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자성어를 주제로 한 초성게임 퀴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1번 문제. 각각 다른 네 가지 색이란 뜻으로 매우 다채로움을 의미합니다. 정답 각양각색. 2번 문제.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서로의 의견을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맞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 백가쟁명. 3번 문제. 생각과 행동이 매우 빠르고 날렵함을 뜻합니다. 정답 신출귀몰. 4번 문제. 서로의 의견이나 감정이 매우 잘 맞아 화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 의기투합. 5번 문제. 목적 달성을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는 온갖 모략이나 술책. 정답 권모술수. 6번 문제. 모든 것이 완벽하여 나무랄 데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정답 100점 만점. 7번 문제. 모든 것이 매우 빠르고 신속하게 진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 정광석화. 8번 문제. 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삶을 의미합니다. 정답 무병장수. 9번 문제. 아주 작은 노력이라도 쌓이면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정답 적토성산. 10번 문제. 함께 존재하고 함께 번영함을 의미합니다. 정답 공존공영. 11번 문제. 매우 많은 책을 읽어 학문의 정통함을 의미합니다. 정답 박학다식. 12번 문제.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를 의미합니다. 정답 대기만성. 13번 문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뜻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온다는 의미입니다. 정답 고진감래. 14번 문제. 천하에 두려운 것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정답 천하무적. 15번 문제. 재앙을 행운으로 바꾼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답 전화위복. 16번 문제. 출세하여 이름을 세상에 떨침을 의미합니다. 정답 입신양명. 17번 문제. 부지런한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답 근자필성. 18문제. 자기가 한 일을 스스로 떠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 자화자찬. 19번 문제. 착상이나 생각 따위가 쉽게 짐작할 수 없을 정도로 기발하고 엉뚱함을 의미합니다. 정답 기상천외. 20번 문제. 여러 가지 일이 한꺼번에 일어남을 의미합니다. 정답 다사다난. 모두들 잘 맞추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